버스 캠핑카까지 오기에 5년이란 시간밖에 안 걸리셨는데.
네. 네네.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바람으로 불어서 이렇게 다
네.
아빠, 사진 찍고 아빠랑 여기 있을래.
풀리니까. 어? 그래. <laughs>
오늘부터 캠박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윤수입니다. 하이스토리텔러 시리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곳은 상주에 있는 경천댐입니다. 숨쉼 워터롤 선물 추첨은 가율님이 진행해 주셨는데요. 영상 뒷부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하이스토리텔러 시리즈로 방문한 곳은 경북 문경의 황자네입니다. 이곳은 마카롱과 구운 과자로 유명한 곳인데 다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다고 해요. 제가 황자네에서 캠핑카 실사용기 인터뷰를 해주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을 구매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대표님 마스코트인가 봐요.
네, 맞아요.
네, 대표님이랑 쏙 닮은 이 마스코트가 그려진 선물 포장을 들고 오늘 캠박스 캠핑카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황자네의 정보는 영상 뒷부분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뒤에 보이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캠핑을 즐기고 계십니다. 이 많은 카라반 캠핑카 중에서 오늘 버스 캠핑카 차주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려고 합니다. 뒤에 보이시죠? 이 빨간 버스 캠핑카인데요. 차주분을 만나서 경천댐에 자주 오시는지 또 경상북도에 다른 hot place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여쭤볼게요. 캠박스몰 하단에 주소 나가고 있죠? 캠핑 용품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둘러보세요. 선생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저희가 문경에서 굉장히 핫한 마카롱 가게에서 산 마카롱입니다.
마카롱이요.
황자네 마카롱이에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
선생님 지금 캠박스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미에 살고 있는 상주가 고향인 김일현이라고 합니다.
이곳 경천섬 자주 나오세요?
네, 저는 고향이라서 거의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여기 볼거리가 많아가지고 애들 킥보드 타기도 좋고 이래가지고 저는 자주 오는 편입니다.
정말 경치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자주 가까운 곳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어서 좋으시겠어요.
네. <laughs>
네. 경북에 거주를 하시니까 또 다른 곳에서도 그 캠핑을 자주 하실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경북 캠핑 할 수 있는 곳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는 그러니까 이래 보시다시피 버스 캠핑카라서 그냥 노지를 많이 다니는데, 그러니까 뭐 포항 쪽이나 바닷가를 가고 싶으면 포항 쪽에 있는 뭐 월포해수욕장 뭐 요런 데나 뭐 화진해수욕장 뭐 이렇게 그런 데도 이쁜 데 많거든요.
아, 네.
그런 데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바닷가 그 캠핑장 추천하시는군요.
네네.
네. 선생님께서 지금 캠핑을 하신 지는 총 몇 년 정도 되셨어요?
저는 이제 예전 차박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거는 꽤 됐는데 이렇게 이제 카라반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캠핑은 이제 애기 첫째 뱃속에 있을 때부터 저희는 그때부터 구매를 해가지고 한 5년, 6년 됐죠.
네. 그러면 차박하실 때는 SUV 이용하셔서 하셨어요?
그렇죠. 예전에 이제 SUV를 해가지고 평탄화 해가지고 그렇게 타고 다니다가 거의 한 1년 정도 하다가 그러니까 이게 얼마 못 가서 자꾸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결국엔 버스까지 왔는데.
네. 그러면은 SUV 차박하시다가 1년 하시다가 카라반 가셨다가 버스 캠핑카로 오신 거예요?
카라반도, 예, 예, 그렇죠. 예.
아, 네. 버스 캠핑카까지 오기에 5년이란 시간밖에 안 걸리셨는데 중간에 카라반 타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네네.
어떤 카라반 타셨어요?
그러니까 그거 사이즈를 갖다가 뭐 300급, 400급, 500급이라고 하는데 제일 처음에는 이제 제일 작은 거 300급을 이제 타다가 너무 작아서 <laughs> 뭐 행동하는 게 좀 불편해서 그래갖고 6개월 만에 또 이제 500급으로 갔다가 거기도 또 이제 만족을 못해서 이제 결국엔 버스로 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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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일 큰 버스로.
예.
<laughs> 네.
예.
크기 때문에 버스 캠핑카를 선택을 하신 것 같은데 사실 트레일러도 있고 뭐 미국식 카라반도 있고 유럽형 카라반도 있는데 버스 캠핑카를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네. 카라반을 하다 보니까 카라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요, 남자가.
네.
이거 버스 같은 경우는 그냥 시동 걸고 출발하면 끝이고 도착하면 시동만 끄면 끝이에요.
아, 네. 네.
근데 카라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웃트리거 같은 거 다 내려야 되고 이제 물도 받아 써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그냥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게 됐죠, 버스로.
아, 네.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네, 버스 캠핑카를 선택하셨군요.
예, 예. 네. 네. <laughs>
이 버스 캠핑카 가격이 또 궁금해지는데 가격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가격이요? 가격은 뭐 정확하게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뭐 한 3천만 원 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3천만 원대면 그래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인 것 같은데요.
네네네.
어떻게 이렇게 가격이 형성될 수 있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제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3대 차주인데 1대 차주가 자작을 직접 하셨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원가라든지 재료비에서 많이 줄었죠. 그리고 이제 2대 차주 분께서 이렇게 또 나머지 모자란 부분들, 이제 전기나 이런 부분들이 또 손재주 주셔서 그걸로 다 이렇게 좀 거의 완벽하게 해주셨고, 저는 그냥 돈 주고 사서 편하게 타고 다니는 겁니다.
어, 네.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안에 있는 이런 구조 변경한 부분들은 이제 그러면 두 번을 거친 건데 만족하세요?
<laughs> 네. 네, 저는 뭐 아직까지 뭐 가격 대비 이 정도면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네. 차가 크고 그러면 좀 이렇게 두 번 거치다 보니까 AS 받으실 부분도 생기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캠핑을 몇 년 하고 카라반도 운영하고 버스까지 오다 보니까 웬만한 작은 거는 저도 제 손으로 좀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면 지인들을 통해서 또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정 안 되면 돈 주고 해야죠 뭐.
네. 아, 하실 수 있군요. 근데 그렇게 비용을 들여서 할 만큼의 AS 받을 일은 없으셨나 봐요.
크게는 없어요. 그냥 뭐 쓰다 보면 잠깐 잠깐 뭐 예를 들어서 수도가 동파가 된다든지 뭐 요런 부분들은 요즘 뭐 유튜브 보면 이제 다, 예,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직접 하고, 그러니까 나머지는, 예, 아, 아닙니다.
네. 쉽게. 손재주가 좋으시네요.
저는 완전 똥손이에요. <laughs>
<laughs> 네. 제가 아까 옆에서 봤는데 아유린의 차라고 딱 써있더라고요.
네. 네네.
아이랑 같이 캠핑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가족들도 캠핑 같이 하는 거 좋아하세요?
네, 그냥 뭐 아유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때부터 이렇게 같이 막 캠핑 다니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설명을 해줘요. 뭐 이건 꽃이다, 뭐 이건 뭐 바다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말이 좀 많이 빨라졌죠.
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캠핑 나온 거를 후회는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예.
네, 이제 버스 캠핑카 만족도가 궁금한데요.
네네.
5점 만점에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4점요. 네.
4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래 자작을 했는 거다 보니까 퀄리티가 그래도 좀 많이 떨어져요.
1점이 부족하네요. 네. 네.
진짜 이렇게 업체를 맡기고 제작을 했는 것보다.
네.
그래서 이제 막 어떤 거는 보면 막 스포일러도 엄청 이쁜 거 달려 있고 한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거는.
네.
예.
그래서 4점.
네네.
네.
<laughs>
이렇게 강렬한 빨간색의 외부는 제가 봤는데요.
네네.
말씀 듣다 보니까 내부도 궁금한데 좀 내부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뭐 누추하지만 그냥 보여드릴 수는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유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봐.
안녕하세요. <laughs> 싫어요.
얘가 숫기가 <laughs> 네?
아유라, 제 아빠랑 캠핑 나와 있는데 어때요? 좋아요?
네, 완전 좋아요. 야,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지금 흔들었는데 거기를 <laughs> 싫다고.
<laughs>
선생님, 제가 화장실을 잠깐 봤는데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서 놀랐어요.
네네.
어떻게 관리하세요?
네네. 뭐 따로 특별히 관리하는 건 없고요. 그냥 이렇게 때 같은 거 있을 때 그냥 그때그때 닦고, 뭐 그냥 지저분하면 <laughs> 그때그때 닦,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그때그때 닦는다.
네. <laughs> 버스 캠핑카 이제 공간이 큰 만큼 청소하시는데 번거롭진 않으신지 이런 부분이 또 궁금한데요.
<laughs> 네네. 네네. 뭐 청소하는 거 크게 힘들진 않고요.
네.
그냥 말 그대로 내 집이다 생각하니까 그냥 뭐 쓸고 닦고, 뭐 물티슈로 닦고, 그리고 또 장점이 이제 큰 차다 보니까 에어건이 있어요. 그래갖고 에어건으로 치치치 불고 웬만한 먼지는 그런 식으로 불고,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바람으로 불어서 이렇게 다
네.
아빠, 사진 찍고 아빠랑 여기 있을래.
불니까. 어? 그래.
<laughs> 아이들이 좋아하죠.
<laughs> 네네네.
네. 공간이 크니까 여기서 막 뒹굴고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네네네.
자작인데 자작 같지가 않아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 자랑 좀 해주세요.
네네. 저는 뭐 자랑할 건 없습니다. <laughs> 제게 뭐 진짜 다른 캠퍼들이 보면 오히려 뭐 좀 이상한 소리 할 수도 있는데 제 거는 좋은 건 아니고요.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뭐 그 가격 대비해 저는 만족을 하고 있고요.
네.
뭐 또 내 스타일대로 또 이제 구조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뭐 편한 대로 그렇게 즐겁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게 약간 그 오두막집 같은 그런 분위기에 캠핑카, 버스 캠핑카여서 약간 새로운 느낌이에요.
<laughs> 네네. <laughs>
자작을 하셔서 궁금한 부분이 여름이랑 겨울에는 또 이제 덥고 춥고 이런 날씨에 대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불편하신 건 없으셨어요?
아니요, 그게 장점인 게, 버스 캠핑카 장점인 게, 그냥 솔직히 뭐 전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풍족해요.
네.
그러니까 에어컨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뭐 발전기를 틀어서 쓸 수도 있는데, 그냥 몇 시간 정도 트는 건 아무 문제 없고, 그리고 뭐 이제 단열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전주인이 뭐 나름 잘 해놨을 거예요.
아, 네. 네.
<laughs> 근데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막 겨울에는 오늘 밤에, 어젯밤에도 저는 팬티만 입고 잤거든요.
네.
그 정도로 더워요.
아, 맞아요.
예, 히터만 틀어도 그 정도로 많이 덥고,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전기장판이 다 깔려 있거든요.
어젯밤에 추웠는데. 네. 음, 네.
전기장판만 해도 어제 와이프가 뜨끈뜨끈하게 잘 잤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
네.
저희 캠박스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그 카라반이나 뭐 트레일러, 버스 캠핑카 뭐 이런 것들 구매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좀 하고 싶은 아니면 전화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 좀 해주세요.
저는 제 입장에서 말한다면 그냥 처음부터 버스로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laughs> 저도 해보니까 결국엔 이까지 올 걸 괜히 솔직히 돈은 돈대로 쓰고 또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그러니까 뭐 또 다 개인 취향이죠.
어, 네. 네. 오,
요즘 뭐 개취하는데 그냥 뭐 카라반이 멋있으면 또 그거 탈 수도 있고 버스가 멋있으면 버스도 탈 수도 있는데, 그냥 편의를 내가 편하자고 할 것 같으면 버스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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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께서는 바로 버스를 선택해라.
네, 네. <laughs>
<laughs> 네. 그럼 버스 캠핑카 이용하시면서 다 만족하시지만, 단점, 내가 생각하는 좀 아쉬운 부분, 이런 부분도 궁금해요.
네. 아쉬운 부분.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버스 단점이 좀 너무 크다 보니까 작은 골목을 만났을 때 좀 그럴 때 난감할 때가 있어요.
네.
그럴 때나 아니면 이제 카라반 같은 경우는 카라반 주차해 놓고 이제 그 승용차가 있잖아요.
네.
그럼 그거 가지고 여행을 이렇게 또 주변을 다닐 수가 있는데 버스는 이제 세워버리면 끝이죠.
아,
그래서 저희는 이제 킥보드를 두 대를 싣고 다녀요.
그쵸.
와이프하고 이제 애기들하고 그렇게 이제 또 웬만한 가까운 주변은 이제 그런 식으로 여행을 하고.
버스 캠핑카가 전기 잘 설치되어 있잖아요.
네.
어느 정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네네.
전기 설치.
제 거 같은 경우는 태양열은 조금 보완을 해야 돼요. 지금 뭐 500W 올라가 있는데 웬만하면 1000W 이상을 올려야 되겠다 싶어서 그거는 지금 고민하고 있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인산철로 이제 24V로 해가지고 이제 400A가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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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 정도면 웬만큼 뭐 전기는 무리가 없거든요.
저는 지금 캠박스 리뷰하면서 이 자작한 캠핑카를 처음 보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느낌이 조금 색다른데 구매하실 때 이게 자작한 캠핑카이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된다 이런 부분은 없으셨어요?
네네. 네네. 아니요, 저는 이거 보러 대전까지 올라갔다가 원래는 이거 말고 다른 매물을 사려고 공중가 갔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솔직히 너무 차가 좀 형편이 없었고, 이 차는 그 보자마자 그냥 뭐 장단점은 있고 좀 뭔가 수리해야 될 부분도 보였는데 그냥 저는 망설이지 않고 바로 샀죠.
네.
마음에 들어서. 색깔이 일단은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고요.
기존에 완제품으로 되어서 나온 버스 캠핑카랑 다르게 좀 포근한 집 느낌이 들어요, 정말. 캠핑카를 또 살 수 있다면 어떤 캠핑카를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으세요?
네네. 마지막이죠.
네.
45인승.
아, 45인승 버스 캠핑카요?
45인승. <laughs> 그게 마지막 꿈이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저희 캠박스 구독자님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문경 황자네 마카롱을 운영하고 있는 황정은이라고 합니다.
대표님, 제가 마카롱을 좀 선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좀 구성을 해야 좋을까요?
네. 보통 손님들이 오시면 12개짜리 상자 포장을 가장 많이 해가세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마카롱 종류가 많은데 맨 윗줄에 있는 것들이 이제 잘 나가는 맛들이거든요.
아, 네. 네.
갈릭 어니언 크림치즈나 아니면 소금 캐러멜 아니면 황치즈 이런 맛들은 좀 특이해서 그런지 손님들이 많이 구매해 가세요.
오. 네. 영상으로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으신 말씀이나 아니면 저희 캠박스 보고 계시는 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이나 있으면 자유롭게 좀 해주시겠어요?
네네. 네. 네네. 조금 힘은 들어요. 이렇게 다 힘은 든데 이렇게 같이 다니다가 보니까 애들 정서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말도 빨라지고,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뭔가 모르게 공감대 형성이 많이 됐어요.
네. 네.
나올 것 같으면 빨리 나와서 빨리 캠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가족애가 더 끈끈해지셨군요.
그렇죠. 네네.
네.
<laughs>
지금까지 캠박스의 윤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하이스토리텔러 7회차 숨쉼 워터롤 세 분입니다. 추첨할게요. 자, 녹차 라떼박 그리고 김한태님 그리고 더향기님 세 분 축하드립니다.